이게 떨 주저앉을까봐.
주저앉을까봐. 아. 자, 오늘의 메인 이벤트 일 라운드 시작됩니다.
헤비급은 무서워 이게 막.
다시 low kick. 자, 허재혁 선수 돌진.
오우.
조치원님 감사합니다.
와, 배동현 선수 진짜 근육형이고
어, middle kick 좋습니다. 허재혁 선수의 주먹을 피하는 배동현.
재혁이 형이 좀 레슬링을 오 맞나 보다. 아.
아, 지금 또 급소인데요.
Time stop.
네네네네.
Referee stop입니다.
로블러가 많네요.
네. 자, 다시 경기 속개가 됩니다. 자, 배동현 선수가 미안하다고 시그널을 보내고요. 글러브 터치 이후에 다시 속개됩니다.
오.
자, 주먹 주고받고 있습니다.
오.
자, 밀고 있는 배동현입니다. 그리고 허재혁 선수가 몸으로 앞쪽으로 뚫고 나온 배동현 선수 middle kick.
오.
그리고 허리 태클 자세.
어 무서워 무서워.
아, 무섭습니다. 허재혁 선수 이 라운드 주먹 정타는 안 됐습니다.
어우, 어우.
Knee kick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케이지에 몰리는 허재혁, 배동현.
그 돈프라이랑 그 옛날에 그 다카야마 그 사람이랑 싸우는 것 같은 약간 느낌이 지금.
예.
예.
원초적이야.
<laughs>
그래서
네. 자, 허재혁 선수가 케이지에 몰아넣고 배동현과 난타전을 펼칩니다.
오, 저, 오!
원투. 자, 지금 펀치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두 선수 원투. 그리고
별풍선 한번 쏴줘라 진짜.
저 정도로 싸우는데.
아.
예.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이건 진짜 다운입니다. 다운입니다. Pounding, pounding, 배동현 pounding, pounding, pounding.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배동현 일어납니다.
와, 역전승, 역전승.
허재혁 일어납니다. Referee, referee 경기 stop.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와, 와, 역전승.
라피스 referee stop. 배동현.
아.
Wow.
대박. 줄 알았거든요, 솔직히.
Blue corner team finish.
그러니까요.
배동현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배동현 선수의 승리콜이 울려 퍼집니다.
와, 이걸 역전을 하네요, 진짜로.
허재혁 선수도 끝까지 박수를 쳐주면서 인정.